지금 그릴 그림입니다. 아, 지금 테레비는 껐는데요. 테레비 볼 때도 이 화면을 켜놓고 계속 힐끗힐끗 쳐다봤어요. 눈에 익숙해지게. 그래야지 그림 그리기가 편하거든요. 아, 이 아이가 진돗개한테 물려 죽은 강아지. 그리고 이놈이 이 아이를 깨우던 그 형제. 이놈은 지금 잘 커서 좋은 아줌마 밑에서 크고 있어요. 분양돼서. 이놈은 지금 밤을 밝히는 별이 됐고. 조용히 해라! 이제 그림을 그립니다. 복순아! 연필로 그릴 건데 색칠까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 강아지는 코 다음에 눈. 그러니까 먼저 두 장을 잡아놓고 이 아이 죽고 그 사진을 유튜브에 올려놓고 육 년 동안 악플에 시달렸거든요. 아, 근데 날이 가면 갈수록 악플보다는 선플이 더 많이 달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기로 마음 결정을 했습니다. 물론 초등학생들 일이니까 그렇게 내가 신경 쓸 필요는 없는데, 사람이니까, 아저씨도 사람이니까 악플에 신경이 쓰여요. 또 하나도 지우지 않고 악플을 그대로 놔뒀어요. 언젠간 제플에 지치겠지 하고.
악플 다는 친구들도 예쁜 강아지 있으면 귀여워하고 이뻐하고 하는 애들이 분명하거든요. 이제까지 그렸던 그림이랑 다른 방식입니다. 쓱쓱쓱쓱 그렸던 그림이랑은 조금 틀린데요. 연필로 본만 떠놓고요. 그 본이 올바르고 맞다고 생각하면은 그 다음부터 과감하게 그려나가고 색칠까지 할 겁니다. 복순이 새끼들입니다. 복순이가 아니고 이 깨우드는 애 이름이 복실이라 복순이랑 이름이 비슷하니까 다들 오해하시는 분이 많은데 복순이는 열세 살입니다. 이건 육 년 전 사진이고요. 복순이가 난 마지막 새끼들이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제가 물려 죽은 후부터는 절대 새끼를 안 갖기로 했거든요. 또 시골에서 태어나면 잘 키워줄 사람이 없어요. 시골에는. 아직도 개를 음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큰 용기를 내서 그리는 겁니다. 계속 이놈을 쳐다보고 있으면 눈물이 나서 아저씨가 여성 호르몬이 자꾸 많아져요. 늙어서. 늙어가니까. <laughs> 마음은 이십 대인데 정말 이십 대거든요. 근데 몸이 건강하면 그 마음, 이십 대 마음을 가지고 더 좋은 아이템도 생기고 할 텐데 몸이 불편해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조차도 힘들어요. 내 마음은 젊습니다. 무지하게. 젊은이들이랑 아이템을 나눌 만큼 워낙 많은 경험을 해가지고요.
<laughs> 귀엽네. 지금은 틀만 잡고 있습니다. 틀만 잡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오 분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틀이 지금 너무 잘 잡히고 있어요. 이렇게 잘 그려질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내가 이렇게 스케치 연필로 하고 구도 잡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아, 그림에 신경을 좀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슥슥슥슥 그리는 그림 말고 제법 이쁘게 그려서 완성도 있는 그림을 그려보겠다는 겁니다. 다리 저린 거 참아야죠 뭐. 근데 그림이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어쩌면 한, 한 달, 두 달 동안 그림을 그려서 유튜브에 올리면서 그림이 좀 늘었을 수도 있어요. 아, 눈 정말 이쁘네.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지? 그리고 리트리버는 멍청할 정도로 착하게 생겼어요. 어, 이 자식 눈 봐. 이렇게 총명해. 총명하게 생겼다 진짜. 복순이 새끼들 중에서 내가 키웠던 복순이 새끼들은 어, 세 마리 정도 되는데 모두 다 아프고 죽을 뻔했고 그랬던 애들이에요. 도저히 분양을 시킬 수 없어 내가 보살펴야 되는 애들. 주니어도 그랬고 건강하고 잘 큰 애들은 다 분양을 했죠.
보이시나요? 안 보일 것 같은데 살짝 한 거라. 틀은 다 잡았습니다. 이제 굵은 선칠이 자신 있게 들어갈 거고요. 그거는 이제 틀을 잡아놨기 때문에 눈부터 하든 발부터 하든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왜? 주니어! 너이씨. 아빠 공부하는데. 야, 그거 좀 어떡해. 저 새끼 또 죽통도, 아, 저 죽통을 뺏어서 버리든가 해야지. 죽통 들고 비비적 비비적 되는 소리가 신경 쓰이네. 좋아하는 거 뺏을 수도 없고. 대형견들은 새끼 때 발을 그려도 발이 중압감이 어마무지해요. 오, 발 큰 거 봐. <laughs> 저 새끼 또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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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룩.
지우개. 제가 지금 발을 먼저 그리고 있는 거는요, 이 그림에 대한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하얀색 강아지 그리기가 제일 힘들어요, 사실. 다 큰 놈들은 노란색 빛이 많이 나는데 새끼들은 하얗거든요. 그래서 그 하얀 거를 나타내기가 많이 쉽지 않아요. 근데 저는 리트리버를 정말 많이 그려봤거든요. 수백 번 그려봤을 것 같아요, 리트리버를. 어, 복순이가 새끼를 낳으면 그리고, 복순이 커가는 과정 그리고, 뭐 그런 식이었으니까 정말 많이 그렸겠죠. 자, 자, 발만 그렸어요. 눈이 대충, 대충 잡아놓고요. 음? 발부터 그렸어요. 제일 쉬운 데부터. 자, 이젠 귀를 그릴 겁니다. 아, 근데 내가 촬영을 못 해가지고. 그리고 이 뭐야, 이거 산 게 받침대 이거 무슨 셀카봉인가 뭔가 산 게 두 달도 안 됐는데 자꾸 옆으로 넘어져요. 싸구려 샀더니 이만 원짜리 샀더니. <laughs> 쉽고 자신 있는 부분부터 완성을 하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림 그리는데 부담이 없거든요. 상상해서 그리는 게 아니고 보고 그리는 거라 내가 이놈 얼굴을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악플을 대응은 안 했지만 악플 달리는 걸 하나하나 다 읽어봤거든요. 모든 강아지가 다 그렇겠지만 리트리버가 조금 더 여우 같아요. 리트리버는.
이걸 내일 아침에 올릴 수 있으면 좋겠다. 눈이 너무 이뻐. 모든 강아지가 눈이 다 이쁜 것 같아. <laughs> 강아지나 고양이를 그리면은 흐뭇해요.
오, 너를 빼먹을 뻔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우차.
아, 내일 다시 완성되는 부분 이어서 그릴게요. 여기까지 끊고 이 편은 내일. 피곤해요. 나가서 복순이랑 주니어랑 좀 놀다가 들어올게요. 이제 여기에 내일부터는 색이 들어갈 겁니다. 비슷한 것 같아요? 색이 안 들어가면은 너무 싸납게 나올 것 같아서 색을 넣겠습니다. 내일은. 여기까지.